안녕하세요. 정희국 목사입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족장사 중에 세 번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에돔이래요. 에서와 야곱 중에 야곱에 대해서 오늘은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이 야곱의 이야기하고 요셉의 이야기를 그냥 같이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야곱의 비중도 크고 요셉의 비중도 커서 좀 따로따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야곱하면 무슨 단어가 가장 많이 떠오르십니까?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긴 자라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게 되는 것도 떠오르시겠지만 우리가 사실 야곱의 이야기에서 떼놓지 말아야 하는 것 중에 하나의 단어가 있다면 바로 속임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야곱은요, 가정 안에서도 계속 속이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 형 에서도 속였고요. 그쵸? 에서에게 에서가 배고파 죽겠을 때 팥죽 한 그릇에 이제 장자권을 샀고 또 이삭도 속였습니다. 이삭을 속여서 뭐예요? 그 장자의 축복을 실제로 다 받아서 가로채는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그래서 야곱에 대해서 얘기하면요, 이 속임이란 단어와 뗄래야 뗄 수, 여기만 그러냐? 그것도 아니에요. 형을 속이고 이삭을 속여서 도망을 간 곳이 어디냐면 삼촌 라반의 집이었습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는 어떻게 돼요? 이 전까지는, 삼촌 라반 집에 가기 전까지는 뭐였냐면 속이는 역할을 했는데 이제는 뭐 하냐면 라반의 집에 가서 뭐 하는 거예요? 속임을 당해요. 무슨 속임을 당하냐면 라반에게는 두 명의 딸이 있었습니다. 누구죠? 레아와 라헬이었습니다. 근데요, 야곱이 라반의 집에 가서 열심히 일을 하다가 보니까 이 라헬이요, 너무 예뻤나 봐요. 이 라헬의 눈에 라헬에게 마음이 꼽혀버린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촌한테, 라반 삼촌, 내가 7년을 라헬을 위해서 내가 7년을 일하겠습니다. 그랬더니 7년 일하고 난 뒤에는 라헬을 저의 아내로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라반이 오케이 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7년을 보낸 뒤에 라반이 라헬을 야곱에게 주냐? 주지 않아요. 누굴 먼저 주냐면 레아를 먼저 아내로 줘요. 이유가 뭐예요? 우리 지역에서는 첫째보다 둘째를 먼저 시집 보내는 일이 없어 라는 그 이유였어요. 그래서 뭐예요? 레아가 먼저 야곱의 아내가 되고 7일간 잔치를 합니다. 그리고 7일 후에 또 라헬을 아내로 맞이하고 다시 7년을 일합니다. 그래서 라반에게 속았을 총 몇 년이에요? 14년을요. 사실 7년은 뭐 라헬을 위한 거였으니까 사실은 이제 빼기 7년을 하면 7년을 이제 라반에게 또 속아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사실 레아도 속아서 얻은 아내고 이 7년이라는 시간도 또 속아서 시간을 낭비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요, 이 속이는 것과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야곱이 이 속이는 일로 인하여서 사실은 자신이 고난의 길에 들어가기도 했지만 사실 이것을 벗어나기까지 오랜 연단의 시간을 거치게 됩니다. 야곱이 뭐가 될 때까지? 이스라엘이 되기까지. 오랜 연단의 시간을 거치게 됩니다. 뭐예요? 속이는 사람이었던 자가 하나님과 사람과 교류로 이기는 자로 변하기까지 본인이 속임을 했던 일을 다시 되불리게 되고, 또 본인의 부족했던 부분, 또 다른 사람의 에서에게 죽을까봐 염려되었던 부분들 때문에 뭐 자기 가족들 중에 자녀들 먼저 보내고 양떼 먼저 보내고 했던 것들까지요, 다 그 시간들을 겪으면서 뭐 하냐면 하나님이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들어가는 과정이요, 우리가 야곱의 일생에서 꼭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대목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요, 이 야곱의 일생을요, 우리가 사실 이렇게 앞부분부터 한 부분 한 부분 이렇게 잘라보다 보면 그렇게 부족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또 재밌는 사실은 그 부족한 야곱의 모습이 야곱의 모습에 우리의 모습이 투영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사실은요, 많이 속이잖아요. 우리가 이 속인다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나를 속인다라는 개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속이기 위해서는 나 자신도 속여야 돼요. 근데 문제는 신앙인들은 나를 속이는 것은 곧 누구를 속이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만용이 그 마음 안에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누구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부러워, 그것들을 가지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속이는 일들을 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무슨 모습이에요? 야곱과 같은 모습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우리가 involve 됐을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 역시 이스라엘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의 이 야곱의 일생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건 ing라는 개념입니다. 속임이라는 사람의 그 사실이 벗겨지고 이스라엘이 되기까지 그는 계속해서 시련과 연단과 도전 가운데 있었어요. 삼촌에게 속았고요. 또 에서를 다시 만나기까지 어려움에, 막 심령의 어려움이 있었고요. 에서를 만난 이후에도 뭐예요? 사실 에서를 만난 이후에도 하나님과 언약 맺었던 건 잊어버리고 하다가 이제 야곱의 이제 딸이 이제 강간당하는 사건, 그런 사건들도 겪으면서요. 야곱은 끝까지 이렇게 변해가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ing로 변해가는 과정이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다는 거예요. 선한 영역과 악한 영역.
사무엘서에 보면요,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과 한나의 아들 사무엘이 대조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뭡니까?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악한 일에 자라나요. 그런데 한나의 아들 사무엘은 어떻게 합니까? 선한 일에 자라납니다. 변화가 있는데 ing는 현재 진행형이잖아요. 현재 진행형인데 어디 쪽으로 현재 진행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비록 지금 내 안에 있는 내면의 모습, 또 내가 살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죄악된 성품들, 또 기질들, 습관들, 그것들이 아직 내 안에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우리가 소망이 되는 이유는 야곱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involve 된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involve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라남에 있어서요, 선한 쪽으로 우리의 삶이 자라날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끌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악한 일 하고 싶지요. 살다 보면 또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미워하고 싶은 마음, 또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 또 부러움의 일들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분노가 일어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꾸 그것에 내 마음을 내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래, 내가 이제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involve 되었지, 야곱이 하나님의 언약과 계획 안에 involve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involve 되었으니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장해 가시고 인도해 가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기까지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나눈 것들은 진짜 짧은, 아주 짧은 이야기들이었지만 이거 외에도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속임의 영역들, 또 다른 분노의 영역들도 변해갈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선한 쪽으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해서 오늘 하루도 또 한 주간의 삶 안에서도 앞으로의 삶 안에서도 다음 시간에 만나는 그 시간까지 여러분의 마음을 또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서 하나님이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는 가운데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